여러분 안녕하세요. Righteous soul TV, 의로운 영혼 TV 최성주입니다. 저희 방송은 사람이 어떻게 살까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제가 지금 100살 인생 여정에 1모작, 2모작 그런 거 있잖아요. 1모작은 한 30대부터 60대 먹고 사는 문제고, 2모작은 61살에 80살 먹고 사는 일이에요. 저 80 이후는 이제 아플 수도 있을 것이고, 뭔가의 자기 자신의 삶에서 좀 여분의 삶을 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61살인데요. 정말 힘들더라고요. 이발 기술을 배우고 있습니다. 이제 일모작은 제가 31살에 공무원 생활을 해서, 아니, 한 30년 했네. 30살에 공무원 생활에서 60살에 정년을 한 일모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모작은 현재 이제 61살부터 이발 하고, 이발 어떤 기술을 배우고 있는데요. 이번 주 목요일 날 시험을 보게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좀 응원을 많이 좀 해주십시오. 100살 인생은 오래 살아가는 것에서는 좋습니다. 그렇잖아요. 근데 보니까 제가 이렇게 61살에 새로운 직업을 가져야 된다는 이 사실이, 이 도전적인 사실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이건 돈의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 사실 이제 혼자 이렇게 먹고 사는 문제는 아침에 이제 일모작의 결과치로서 연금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연금을 받고 살면 일단 혼자는 먹고 살 수 있잖아요. 또 일모작 기간 동안에 집도 있고 먹고 의식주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은 되니까요. 그런데 그것이 되지 않은 이유가 집에 있으면 외롭습니다. 외롭고 하루하루가 넘어가는 것이 고단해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제 일종의 자기 자신의 어떤 공간을 확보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모작이라는 게 이제 농업도 있죠. 농업. 그러니까 자기 부모가 물려준 농사를 짓는 것도 이모작이고, 그 다음에 이제 자연인도 이모작이죠. 대부분 이모작 아닙니까? 좀 이 세상 살다가 보니까 힘들어서 우리 산속에 사는 것도 이모작이고. 결국은 이모작이라는 것이 인생의 100살까지 가는 과정에서 이모작이 필요하게 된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61살인데 이제 저와 함께 이렇게 같은 직종에서 일했던 이제 친구들을 보면 아직까지 그 어떤 그 조금은 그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이런 이야기도 하고 있더라고요. 아니, 60, 30세, 60살, 30년 그렇게 고생했는데 또 일해야 되냐. 그래서 나는 좀 즐기고 싶다. 이런 사람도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은 결국은 이제 어떠한 60에서 살아갈 수 있는 어떠한 직업의 종류라든지 몸의 상태라든지 그리고 사회에 나갔을 때 어떠한 정상적인 어떠한 관계가 문제에서 60이라는 게 우리나라는 굉장히 강력한 이렇게 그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제 저의 이제 형들, 사촌 형들도 있는데 그냥 노는 거죠. 그냥 매달 연금 개념으로 뭔가 포트폴리오로 만들어 놓은 것을 통해서 절대적으로 굶지는 않으니까요. 그리고 재산도 있을 거니까. 그리고 자식들이 커가는 것, 이제 인생 라이프 사이클에서 자식이 결혼하고 또 손자가 생기고 하는 그러한 어떤 속에 살게 될 수 있겠죠. 근데 저는 이제 이모작이란 61살에서 대체적으로 80 갈지 어쩔지 모르지만 그런 논리를 이야기해 보고자 하면 61살에 어떠한 그 일을 할 수 있는 게, 택시 드라이버도 있죠. 택시 운전기사도 있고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돈이 있고 없고 떠나서, 그러니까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제가 어렸을 때, 젊었을 때, 50, 60대, 50대 이렇게 보면 박스를 이렇게 주워서 리어카로 실어서 고무상에 갖다 주고 먹고 사는 그 돈 액수가 2,000원, 3,000원이잖아요. 이걸 이해를 못했죠. 그거죠. 왜냐하면 박스를 주워서 리어카에 가져간 저렇게 삶은 얼마나 불행한 삶일까 생각했는데요. 그게 아니더라고요. 60살, 61살 이후의 감각은 사실상 행불행이라는 게 많이 가진 것도 아니고요. <coughs> 많이 배운 것도 아니에요. 이미 많이 가지고 많이 배운 개념에는 일모작 30대, 60대에 끝나버렸어요. 그럼 60세 이후의 삶은 절대적으로 이모작적 개념인 자기가 늘상 하는 그 하루에 3,000원을 벌더라도 그 박스를 주워서 날라서 파는 루틴을 확보하는 거죠. 결국은 그 완전한 노파죠. 허리도 펴지 못한 그 노파가 밭에서 농사 짓는 것과 허리도 펴지 못한 힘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도심에서 박스를 주워서 그 팔을 때 한 2, 3천 원 받는 것 차이는 없지만 그 사람, 그 노인들의 그 삶이 최고의 행복이라는 걸 느꼈습니다. 지금 어떤 인생 세파에 밀려서 푸시업 돼서 그렇게 사는 것도 있겠지만 그냥 열심히 죽을 때까지 자기 몸으로 움직이면서 1,000원을 벌든 2,000원을 벌든 하는 그 삶, 이것이 이모작이거든요. 제가 지금 이모작을 위해서 <clears throat> 이용 학원에 다니는데, 그래서 공짜로 머리를 깎아주는 곳이 있어요. 거기에 이제 공짜로 머리를 깎아주는 또 여러 부류가 있죠. 근데 대체적으로 이제 나이 드신 분이 오는데, 그분들의 삶을 보니까 어떤 절에 가서 공짜 밥을 먹고, 또 절에서 알려준 공짜 이발을 하고 오고, 하루가 그렇게 전개되더라고요. 결국은 이 늙어가는 100세 인생 중에서 60세 이후의 인생이 정말 어려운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당면하고 있는 문제가, 저는 어쨌든 이발을 이제 하기 위해서 이제 새벽, 제가 이제 5시 20분에, 제가 춘천에 사니까 5시 20분에 일어나서 청량리까지, 제기동까지 가거든요. 그래서 아침 먹고 가서 이발 기술을 배워요. 처음에는 이게 장난으로 시작되는데 지금은 이발 기술을 배워야 되겠다는 그 당위성을 느끼게 됐습니다. 처음에는 이것이 아닌데 좀 아직까지 이발 기능사를 따지 못했지만 혹시 이발기 따는 게 쉽지는 않더라고요. 근데 그 쉽지 않은 것은 나이가 젊으나 늙으나 똑같은 그런 개념 같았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참 어려워요. 여러분, 늙어간다는 것은요, 굉장히 많은 일이 발생합니다. 제가 61살인데요. 이제 정년한 지가 이제 명예퇴직을 했거든요. 정년한 지가 꽤 됐죠. 3년 정도 됐는데, 이 과정에 일하는 게 이루 말할 수 없이 힘듭니다. 혹시 모르죠. 어떤 사람의 삶에서 현직에 있을 때 30대, 60대 동안 나는 아들이었고 또한 남편이었고 또한 아버지였습니다. 이 과정이 쉽지 않거든요. 아들로서 역할은 제가 아버지가 계시는데 아버지의 삶, 그러니까 돈 좀 생기면 아버지에게 도움을 주고, 우리 정말 감사한 여동생들 4명이 많이 아버지랑 도와줬고요. 그렇게 아버지를 돕고 있고 도왔어요. 아들로서 삶 살았죠. 그 다음에 아버지로서 삶. 이 아버지로서 삶, 제가 아들, 딸 둘인데 삶이 있는데, 제가 이제 주말 부부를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마 저는 또 만약에 주말부부 하지 않았다 치더라도 그렇게 자식들에게 할 수 있는 만큼의 직장 스트레스를 받아서 아들에게 크게 그들이 원한 대로 좋은 아버지는 되지 못할 것 같지만 결론적으로 지금 61살 입장에서 좋은 아버지가 못되게 판결을 났습니다. 그래서 두 자식들로부터 상당한 저항을 받고 있고요. 더불어 주말부부를 했어요. 그러니 좋은 남편도 아니었겠죠. 그러다 보니까 결론적으로 이 아들과 이 아내로부터 강력한 저항을 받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늙어갔어요. 힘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평가를 받는 게 나쁜 아버지, 나쁜 남편으로 평가를 받게 되더라고요. 아무튼 그게 저희 일입니다. 그러나 이것도 지금 제가 60이 돼서 현직에서 벗어난 상태에서 무방비 상태에서 받고 있는 겁니다. 아들, 딸은 힘이 이제 젊으니까 갈 거고, 또 아내는 아직도 5년 동안 현직에 있어야 되고 하면서 결국은 나라는 것은 아들과 그 아내에게 하나의 뭐죠? 필요는 없지만 할 수 없이 데리고 살아야 되는 그런 입장이 있더라고요. 이게 매우 큰 힘든 일이에요. 근데 제가 이제 아침에 이렇게 이 이발 기술을 배우는 것은 매우 힘들어요. 그래서 이제 거기 가서 이제 아침에 밥을 먹고 반드시 먹어야 돼요. 녹아되니까. 서서 계속해서 배워야 되니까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일모작의 감성인 30에 60대 감성을 다시 시작되더라고요. 그리고 거기서 또 같은 직종에 있는 사람끼리 소통도 되더라고요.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봐요. 매우 중요한 것 같아요. 지금 너무 어렵습니다. 사실 이발 기술이 그런 게 있거든요. 하상고, 중상고, 스포츠가 있거든요. 여러분 혹시 이발 좀 아세요? 하상고는 길게 깎는 거고, 중상고는 좀 덜 길게 깎으면서 스포츠 이렇게 바리깡으로 좀 다듬는 것이고, 스포츠는 전부 다 바리깡 깎고 그 다음에 터닝 가위하고 튜닝 가위하고 그 다음에 장가위를 통해서 좀 정리하는 그런 거거든요. 외울 것도 많고 몸에 터득이 안 돼요. 그래서 시험 보기 위해서 수없이 반복을 하면서 몸에 익숙해 봤는데요. 6월 8일 날 이제 시험 봅니다.
떨어지면 또 이제 제가 그 이발상 2달 동안 좀 하기 위해서 또 이발비를, 학원비를 주었습니다. 네, 이게 100살 인생 여정에 필요한 일이에요. 60살까지 1모작이고 2모작까지 살 이유가 이것도 필요한 일이 되어버린 거예요. 1모작과 2모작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우리는 당연히 1모작, 2모작 했어요. 직장생활 끝나고 농사지으러 갔죠. 조상의 땅을 빌려서. 그게 2모작이죠. 그러니까 1모작과 2모작이죠. 모든 사람 100살까지 사는 동안은 1모작과 2모작이 있어요. 1모작이 돈을 벌어서 죽을 때까지 쓸 수 있다고 이렇게 생각하지만 이 2모작이라는 어떤 삶의 어떤 바탕이 없으면 그 삶은 참 어려운 삶이에요. 제가 이 이발이라는 어떤 것으로 이모작을 이렇게 하게 된 것은 사실상 이렇게 직장생활 할 때 이제 여러 가지 있죠. 우리가 고정적으로 아는 게 이제 이 방송에서 벌어진 뭐 농사라든지 뭐 산에 가서 사는 거 뭐 이렇게 했죠. 그래서 산을 사서 했는데 돈이 안 되더라고요. 돈이 안 돼. 결국은 어떤 공간을 확보해서 그 안에서 놀려고 했는데 그게 제가 돈이 없는 관계로 그거 불가능하더라고요. 그렇다고 하면 돈 안 들어가고 내가 이모작 할 수 있는 것은 기술이더라고요. 손기술. 근데 저는 운전도 못 하거든요. 뭐, 좀 그렇다고 뭐 이렇게 건설, 그것도 좀 안 돼요. 그래서 결국은 여러 개 고려해 보다가 이제 이발이라는 것을 이모작으로 터전을 삼기 위해서 하고 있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최근에 원장과도 싸우고 막 그렇더라고요. 세상에 이렇게 이제 1모작 하고 나서 2모작 가는 길이 쉬운 게 아니고요. 마찬가지 1모작 때 공직에 진출하기 그 과정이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마찬가지 지금 2모작에 내가 먹고 살 새로운 인생길에 가기 얼마나 고통스럽다는 걸 느끼고 있습니다. 그걸 받아들여야 될 것 같아요. 근데 1모작은 가족 전체가 지원하는 거죠. 내가 1모작 직업을 갖는 게. 근데 2모작은 철저히 나 혼자의 개인의 영역이에요. 내가 2모작을 한다고 해서 가족 구성원들 도움받아서 한 사람도 없거든요. 그들을 요구한 가족 구성원들은 그냥 조용하게 어떤 공간에 처박혀 있기를 바랄 거예요. 그리고 그렇지 않겠어요? 그들의 어떤 수발을 들길 바라겠죠. 해봤어요. 2년 반 동안. 그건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게 1년 반, 1년, 1모작 기간 동안 강력한 프라이드와 자존감이 있거든요. 그게 일순간에 사라지게 되고. 근데 아무리 내가 이렇게 해서 하더라도 지금 현직 젊은 애와 그 다음 현직에 있는 그 힘을 어떻게 합니까?
네, 100살 인생 여정에는 1모작과 2모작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개인을 지켜야 돼요. 저는 그걸 느꼈어요. 일단 개인적인 나름대로의 삶의 바탕이 있어야만이 가족 구성원으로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깜짝 놀랐습니다. 이 가까이 있는 가족들이, 가까이 있는 대상들이 매우 약해요. 세상에서 어떤 한 사람이 살아가다 몇 살까지 살아다 죽을지는 모르지만 죽을 때까지 한 개인으로 죽을 힘을 다해서 살아봐야 됩니다. 그게 이모작입니다. 이모작은 뭐라고 그랬어요? 박스 듣는 사람, 농사 짓는 사람, 자연인 살아가는 사람, 개인의 자기가 다시 이모작으로 개인적인 독립을 통해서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네, 저는 개인의 독립을 할 겁니다. 개인의 독립이라는 게 기존과 다르죠. 있는 그대로 어떤 시스템 무너뜨리지 않는 데서 개인 나로서 삶을 강한 힘을 가진 개인 주체로 살아가는 거예요. 늙어서도 그래야만이 살 수 있습니다. 가족관계의 어떤 연결을 통해서 산다는 게 허구라는 사실을 알거든요. 네, 저는 오늘 하루 너무 지쳐서 쉬었습니다. 내일 가서 실기시험 보려면 많은 걸 준비해야 되거든요. 통가발도 있어야 되고, 내일 패킹해서 시험 본 장소에 가서 하루 자고 그 다음날 시험 보겠습니다. 6월 8일 날 시험입니다. 가슴이 설레이기도 하고 걱정스럽기도 합니다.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1차 시험 본다면 2년이라는 유효가 있습니다. 할 때까지 해봐야죠. 하느님이, 부처님이, 그리고 우주가 저의 그 이모작 인생길에 도움을 주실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가장 확실한 인생길은 자기가 주도해서 자기의 삶을 살 수 있어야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